한국 혼자 만들었다고? 미국 혼란. 세계 1위, 국산 무인기 엔진 개발 성공. 한국 독자 개발 무인 전투기에 탑재. 현재 전 세계적으로 무인 전투기의 중요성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으며 미국, 중국, 러시아 등 군사 강대국들은 차세대 무인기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 특히 무인 전투기의 핵심은 강력한 엔진과 자율 비행 기술인데 한국이 독자적인 무인기 엔진을 개발함으로써 글로벌 무인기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다. 이번에 개발된 국산 무인기 엔진은 기존 서방제 엔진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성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오히려 일부 기술적 측면에서는 더욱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강력한 추력과 연비 효율성, 높은 내구성을 갖춘 이 엔진은 장거리 비행이 필수적인 무인 전투기에 최적화된 기술이 적용되었다. 또한 스텔스 설계와 결합할 경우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초고속 무인 전투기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현재 한국은 무인 전투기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국산 엔진이 무인기에 탑재될 경우 한국 최초의 본격적인 독자 개발 무인 전투기가 탄생하게 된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한국 공군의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전망이다. 이미 여러 국가에서 한국의 무인기 기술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국산 엔진이 탑재된 무인기가 개발될 경우 전 세계 무기 시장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무인 전투기는 기존 유인 전투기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계되고 있으며 AI 기반의 자율비행과 초정밀 타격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국산 무인기 엔진의 성공적인 개발은 한국 방위산업에 있어 혁명적인 변화로 볼 수 있다. 무인 전투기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하는 가운데 한국이 자체 기술로 엔진을 개발하고 이를 실전 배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는 점은 글로벌 군사무기 시장에서도 매우 큰 의미를 가진다. 이번 국산 무인기 엔진 개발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한국이 전 세계 군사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향후 이 엔진을 활용한 다양한 무인 전투기와 스텔스 드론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한국이 방위산업 강국으로 도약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과연 한국의 독자 개발 무인 전투기가 언제 모습을 드러낼지, 그리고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된다. K방산의 위상이 날로 커지는 가운데 묵묵히 우리 무기체계의 완벽한 국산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대한민국 중소방산업체들이 있습니다.
방산업은 더 높이 올라갈 K방산업체들의 성장과 혁신 스토리를 전합니다. 8월 3일 맹동주 대표는 지난 8월 본 매체와 인터뷰 중 조류형 생체모방 드론인 세이런의 중동 수출 사실을 밝혔다. 기자는 작년 한 방산전시회에서 세이런을 흥미롭게 본 터라 중동 수출 소식이 놀라웠다. 8월 3일은 2019년에 설립된 젊은 국방 스타트업이다. 창업한 지 5년밖에 안 됐지만 중동 수출 실적과 탄피바지와 삽탄기로 군 장병들에게 인지도를 쌓은 작은 방산업체다. 8월 3일이라는 독특한 기업명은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2004년 8월 3일 수성 탐사선 메신저호를 발사한 날에서 따왔다고 한다. 맹동주 대표는 태양과 가장 가까운 수성에 닿기까지의 기술력과 도전을 상징하면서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군 복무 시 장병들이 겪는 불편을 해소하는 것은 물론 우리나라 국방력 증강에 보탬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군을 더 좋게 만드는 기회를 만들고 싶다 고 말했다. 8월 3일은 사명에 담은 뜻처럼 장병들이 겪는 작은 불편함부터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렇게 탄생한 상품이 즉각조치 가능 탄피바지와 수동급속 삽탄기, 그리고 수동급속 탈탄기다. 이 세 가지 제품은 8월 3일의 이름을 알린 대표 상품이다. 현재 우리 군은 탄피를 전량 회수할 필요 없도록 규정 완화를 추진 중이다. 하지만 장병의 안전과 효율적인 탄 관리를 위해 일부 특수부대를 제외한 대부분의 부대에서 탄피바지를 여전히 사용하고 있다. 기존 탄피바지는 소총의 장전 손잡이, 탄피 배출구, 약실 등을 덮고 있어 총기 기능 고장 시 탄피바지를 제거해야만 확인이 가능했다. 아울러 천으로 제작돼 쉽게 해지고 찢어져 탄피가 새는 불편함이 있었다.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8월 3일은 탄피바지를 폴리카보네이트, PC, 소재의 투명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속이 보이게 했다. 또 탄피바지를 제거하지 않고도 기능 고장 시 즉각 조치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 거기에 훈련에 맞게 탄피 수집부를 대용량 KCTC형, 육군과학화전투훈련, 망사형으로 교체했을 수 있게 했다. 8월 3일에 즉각조치 가능 탄피바지는 2022년 출시 이후 약 5만 개가 군에 납품됐다. 특허청 혁신제품과 조달청의 혁신조달 상품으로 지정돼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았다. 아울러 UN 조달 사이트, UNGM 및 미국 연방정부 조달 벤더, SAM에도 등록되어 있는데 우리처럼 탄피바지를 쓰는 일본, 대만 등이 관심을 보이기도 했다. 맹 대표는 군 복무 시절 사격훈련 준비를 위해 약 5,000발 정도의 탄을 삽탄한 적이 있다고 한다.
그는 21세기에 아직도 이렇게 손 아프게 수작업으로 삽탄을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회사를 창업하자마자 제일 먼저 수동급속 삽탄기를 만들었다. 삽탄기를 이용하면 30발이 탄알집 삽탄이 단번에 이루어진다. 특히 전시의 수지부상으로 한쪽 손을 못 쓸 때도 쉽게 삽탄이 가능하도록 설계한 것이 특징이다. 8월 3일은 삽탄기와 함께 수동급속 탈탄기도 함께 개발했다. 탈탄기는 현행 작전부대에서 자주 하는 낱발 실샘 시 탄알집의 손상 없이 5.56mm 탄을 손쉽게 한 발씩 넣고 뺄 수 있도록 했다. 삽탄기와 탈탄기 개발로 일일이 손으로 작업을 수행하던 고충을 해결하고 억지로 탄을 넣고 빼면서 발생하는 기능 고장을 막아 탄알집과 탄피의 손상도 줄였다. 두 제품은 미 군사표준 MIL STD-810G를 통과했으며 2022년 상반기 우리 군 우수상용품 시범 사용 대상 제품에도 선정됐다. 현재 해군과 군수사에 4,500개, 해병 2사단에 1,100개가 초도 납품돼 사용 중이다. 육군 3개 부대에서도 시범 사용 중이다. 특히 삽탄기는 UAE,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사우디에 수출됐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 드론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며 다양한 활용법과 여러 가지 실험적인 형태의 드론이 나오고 있다. 8월 3일에 세이런은 마치 새처럼 자연스러운 날갯짓으로 활공하는 조류형 생체 모방 드론이다. 과거 거북, 곤충 등을 활용한 감시정찰용 생체 모방 드론 개발이 활발했지만 최근 들어 부쩍 줄었다. 세이런은 지난해 열린 서울 ADEX 2023에서 처음 공개됐는데 그간 회전익과 고정익에 국한돼 있던 드론 시장에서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다. 세이런은 날개와 프로펠러를 동시에 사용하는 드론이다. 처음엔 적의 방공 시스템을 기만하기 위해 날개를 쓰며 조류의 움직임으로 천천히 접근 후 공격 직전 모터 스피드로 전환해 적 전략자산을 타격하는 자폭 드론이다. 세이런은 중량 2kg 이하 조립식 기체로 도수 운반에도 편리하다. 실제 비행 중인 세이런을 보면 자연스러운 움직임 때문에 맨눈으로 구분하기 힘들 정도다. 맹 대표는 경상북도 영주시 비상활주로에서 비행 실험 중 실제 독수리가 자신의 영역을 침범한 다른 새로 오인해 쫓아내려고 한 적이 있다. 며 이러한 점을 활용해 항공부대에서 새를 쫓는 버드 스트라이크 관리용으로도 쓸 수 있다고 밝혔다.
ADEX 2023에 전시된 세이런을 흥미롭게 보던 UAE 군 관계자는 세이런 시제기 2대를 구매하길 희망했고 실제로 2024년 7월 수출에 성공했다. UAE 군 관계자는 세이런 드론을 실제 사용해본 결과 드론의 생체 모방 설계와 고급 기술이 결합된 점이 매우 뛰어나다며 우리 군사작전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한다. 앞으로의 협력에도 큰 기대를 가지고 있다. 고 말했다. 맹 대표는 국내 방산시장은 아직까지 방산 스타트업이 접근하기에 어려운 시장이라며 작지만 K방산에 힘을 보태고 활약함으로써 우리나라 국방력 증강에 도움이 되고 싶다고 전했다. 이어 한국에서도 국방벤처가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우리 군 관계자들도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 고 포부를 밝혔다. 2. 포착, 드론 막아라, 러군. 도로 위에 2km 길이 그물 설치한 이유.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에 곤욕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군이 또 하나의 방어 전술을 내놨다. 지난 10일 현지 시간 미 군사 전문 매체 더워존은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도네츠크 지역에 거대한 크기의 그물 터널을 설치했다고 보도했다. 현재 양국 간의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 바흐무트와 차시우야르를 연결하는 도로 위에 설치된 이 그물은 무려 2km 길이다. 도로 양쪽에 말뚝을 세워 그 위를 그물로 덮은 것으로 FPV 1인칭 시점 드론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설치됐다. 텔레그램 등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영상에서 한 러시아 군인은 아군 장비 등을 원활하게 공급하기 위해 가장 노출된 도로 구간에 그물을 설치했다고 밝혔다. 친러시아군 텔레그램 채널도 그물은 FPV 드론이 차량을 직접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는 완충 역할을 한다 면서.